자, 여러분들 중에 막 쇼핑하기 귀찮고 찾아보기도 귀찮고 옷 코디하기도 귀찮고 밥 먹기도 귀찮고 공부하기도 귀찮고 똥 닦기도 옷 살 때 돈도 아깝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무신사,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무신사에서 1+1 아니면 2팩, 3팩 세트로 되어 있는 정말 호불호 없는 아이템들로 찾아왔습니다. 웬만하면은 10만원 안으로 잡았고요. 그리고 그냥 사기만 해도 그냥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Let's go! 자, 첫 번째 아이템은 PARTIMENTO 브랜드의 stonewashing 데님 셋업 블루입니다. 가격대는 5만원 중후반이고요. 자, 디테일 같은 경우를 보면은 22SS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오버핏입니다. 그리고 반바지랑 긴바지 조합을 고를 수가 있는데 사실 저는 긴 바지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셋업으로 입었을 때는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촌스럽지가 않아요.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는 또 이 밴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착용했을 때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PARTIMENTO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면 또 디테일이 괜찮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또 들었고, 그 다음에 색감도 너무 괜찮고요. 또 넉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입기 되게 편하다고 생각해서 추천해드립니다. 혹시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코디할 필요가 없어요. 뭐 이대로 입고 신발 같은 거 딱 맞게 떨어지는 거 하나 딱 코디해주면 끝인 아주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버핏이기 때문에 여기 반팔 라인 쪽에 또 이제 롤업을 해서 또 색다른 연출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고요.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또 과하지 않으면서 뭔가 캐주얼하면서 뭔가 시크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또 블랙 컬러도 추천하는 거고요. 이 6만원 정도의 이 정도 느낌으로 뭐 일단 이런 코디하는 거 솔직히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청 입을 거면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다음은 ARDENTVELLONA 브랜드의 two-way essential windbreaker setup입니다. 가격대는 이제 8만원에서 8만원 후반대 가격이고요. 나일론 소재고 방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디 앞을 잘 보시면은 이렇게 챙이 달려 있어요. 또 후드 쪽에는 이중 스트링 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 two-way 집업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타일링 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또 바지 같은 경우는 이제 밴딩이나 스트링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사이즈 조절을 또 디테일하게 할 수 있다는 점 좀 장점이 있고, 또 D링이 있어요. 일단 에어팟 싹 가능, 에어팟이랑 뭐 키링 이런 거 다 달 수 있다는 그런 또 재미들이 있습니다. 이 포켓에 굉장히 또 귀여운 게 있는데 캠핑이나 등산 뭐 이런 레저 스포츠를 이용할 때 다양하게 사용 가능한 카라비너도 달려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느낌으로 할 수 있다. 그 컬러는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솔직히 보자마자 뭐 컬러감이 너무 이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컬러가 좀 밝은 컬러지만 좀 딥한 느낌이랄까? 또 windbreaker의 기능을 좀 잘 살렸다고 생각이 들고요. 또 디테일들도 군데군데 잘 살아있어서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녀노소 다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이고요. 이 가격에 이 정도 감성, 이 정도 느낌에 이 정도 디테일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CODEGRAPHY 브랜드의 3piece comfy hood anorak setup이에요. 가격은 7만원에서 7만원대 후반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CODEGRAPHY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아주 유명한 브랜드고, 제품 구성 같은 경우는 아노락, 반바지, 조거 팬츠 이 세 가지 상품을 다 줍니다. 컬러도 굉장히 많아요. 5가지 컬러고, 또 가슴 같은 경우를 보시면 tone on tone 자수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후드와 밑단에 스트링까지 있기 때문에 스트링으로 또 이렇게 이런저런 스타일링 할 수가 있는 장점. 팬츠 같은 경우에는 D링이 있어갖고 또 에어팟 싹 가는 키링이나 에어팟, 에어팟 다 갖고 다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 갈 수 있는 또 D링이 있다는 거. 요거 같은 경우 추천하는 이유가 다섯 가지 컬러입니다. 다섯 가지 컬러에 호불호 없는 미니멀 디자인에 깨알 디테일 들어가 있고 아노락 반바지, 조거 팬츠 세 가지 구성. 솔직히 가성비 전 끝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다 주는데 6만원이면 말 다 했잖아요, 그죠? 다음은 이제 무신사 스탠다드 layered sleeveless top 2팩이에요. 만원 후반대 제품이고 코튼 100%고요. 또 코마사 16스 싱글 저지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착용감이 엄청 편할 거예요. 밑단 쪽에 양쪽 사이드에 살짝 이제 사이드 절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입을 때 굉장히 편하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 가을이 오잖아요. 그러면 안에 티셔츠 레이어드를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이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발 집에 막 굴러다니고 막 입었던 막 반팔티, 해진 반팔티를 막 안에 막 쭈글쭈글하게 레이어드해서 막 입고 다니지 말고, 가격 저렴하니까 요 아이템 몇 개 사갖고 깔끔하게 레이어드 했으면 좋겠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고, 자, 은근히 레이어드 티셔츠를 신경 안 쓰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이 레이어드 티셔츠를 또 깔끔하게 딱 빳빳하게 딱 해주잖아요. 그러면 진짜 뭔가 딱 봤을 때 느낌도 그렇고 코디도 굉장히 달라지는 걸 느낄 수가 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이 1+1 하나 더 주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거는 좀 많이 좀 쟁여두고 사계절 다 레이어드 쓸 수 있는 제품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구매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ACOVER 브랜드의 코듀로이 후드 집업 플러스 와이드 셋업 제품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7만원대고요. 이제 또 여기에 좀 디테일 같은 경우는 이제 후드의 끈 있죠. 이 끈이 후드의 컬러랑 또 딱 맞춰줬습니다. 이런 뭐 센스가 또 있어야겠죠. 흰 끈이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진짜 잘라버리고 빼고 싶단 말이에요. 뭔 말인지 알죠, 여러분들? 컬러 같은 경우는 이제 6가지 컬러로 나와 있어 되게 다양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무신사에서 구매할 수 있는 건 4가지 컬러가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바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끈과 밴딩 두가 다 있어갖고 여러분들이 뭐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추천하는 이유가 좀 편하게 입고 싶은데 살짝 꾸민 느낌 날 때 요거 입어주면은 소재만 바뀌어도 굉장히 좀 꾸민 느낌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했고, 사실 요게 이제 여성분들을 위해서 추천해 주려고 하는데 요 상품을 알아보니까는 남자분들도 은근 있더라고요. 근데 남자분들 중에 키 170 초중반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입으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7만원에 코듀로이 소재에 또 셋업이고 이러면 좀 가성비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리고 컬러감이 굉장히 좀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밑단에 이 밴딩이 꽉 잡혀있는 느낌이에요. 그래갖고 안으로 넣어가지고 너딥의 느낌의 또 코디 연출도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사서 한번 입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메러메인 브랜드의 어센틱 맨투맨 아니면 후드티 조합으로 하는 세트 아이템이에요. 가격은 이제 6만원 중후반대고요. 제품 같은 경우는 오버핏 제품이고 컬러는 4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넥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헤리테이프 작업을 했어요. 이 헤리테이프 작업이 뭐냐, 이게 목 늘어나는 거 있죠. 막 다 해지는 거. 요런 거를 좀 방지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빨래했을 때 축소를 좀 최소화하게 하는 펜타 검풀 워싱 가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프린팅 같은 경우도 사실 막 다 갈라지잖아. 근데 이런 게 좀 벗겨지고 갈라지는 거를 막아주는 프레스 나연 기법을 썼습니다. 그리고 또 이 상품을 봤을 때는 딱 봐도 그냥 원단을 좀 많이 사용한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좀 다른 맨투맨들보다는 두께감이 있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가벼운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선택을 했고, 후드티가 막 진짜 면이 별로 없어갖고 막 흐물흐물하고 각 안 잡히고 너무 없어 보이잖아. 이 트레이닝복 같은 경우가 좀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면 더 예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딱 봤을 때 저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거 팬츠보다는 후드 와이드 팬츠 셋업으로 구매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와이드 팬츠 실루엣을 보셨을 때도 이 정도 와이드 팬츠 실루엣이 너무 나쁘지 않을 것 같고, 후드티를 또 입었을 때 어깨도 뭔가 좀 넓어 보이고 또 실루엣 자체가 또 트레이닝 제품 치고 좀 너무 예쁘게 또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또 가격대도 7만원대이기 때문에 얘는 7만원에 후드티 그리고 와이드로 되어 있는 트레이닝복 셋업이면은 저는 저렴하고 가성비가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